안녕하세요, 아끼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바로 커버 메이크업, 직접 제 얼굴에 커버를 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쪽 광대뼈 중심으로 잡티가 얇게 있어요. 근데 엄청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컬러가 얇다 보니까 잘 보이진 않는데 이런 게 이제 메이크업 할 때 엄청 신경 쓰인단 말이죠. 그래서 우선 메이크업 시작 단계 리퀴드 컨실러를 그 부위에 먼저 발라놓고 이렇게 손으로 먼저 필게요. 컬러는 어, 잡티 커버잖아요. 메이크업 전에 하는 거고, 지금 제가 잡티가 있으면 피부가 칙칙하죠. 그런 부위를 좀 더 밝히기 위해서 원래 피부 톤보다 어, 반톤 정도는 좀 밝게 여러분 피부와 똑같은 컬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아, 주의점은 너무 어둡게만 하시면 돼요. 제 눈에 거슬리는 이 넓은 부위의 잡티에 일단 컨실러 일 차적으로 발랐단 말이죠. 그러니까 나머지 부위는 크게 문제되는 곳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눈밑이 요즘 좀 퀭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제 그럴 경우에 손 쓰지 마시고 동일한 컨실러를 브러쉬 이용해서 얇게, 반대도 마찬가지로 브러쉬로 얇게 메이크업 완성할게요. 뭐 쿠션을 쓰셔도 되시고 파운데이션 쓰셔도 상관없어요. 그 대신 이제 주의점은 커버해놓은 데 있잖아요. 지금 광대뼈 중심 그쪽은 좀 나중에 어느 정도 피부에 밀착될 수 있는 시간을 좀 놔두는 게 좋습니다. 광대뼈 부위에 있는 잡티는 컨실러로 먼저 얇게 커버를 한 상태에서 똑같이 화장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하게 피부 메이크업 할 수 있어요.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광대뼈 부위에 있는 그 칙칙한 잡티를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. 거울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눈에 거슬리는 게 생기죠. 하나씩 따로 생긴 이런 잡티를, 피부가 맑아지니까 더 잘 보여요. 이제 그전에는 몰랐는데 이것도 이제 커버하셔야죠. 이번에 쓸 컨실러는 아까 처음에 썼던 컨실러보다 컬러 톤이 밝지 않아요. 약간 좀 차분한 컬러가 더 좋아요. 눈에 팍 띄지 않기 때문에. 하나, 둘, 세 개 정도는 메이크업 끝나고 그냥 재미삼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게 막 열 개, 스무 개가 너무 많으면 또 번거롭죠. 코 옆에 없던 게 생겼어요. 그리고 입가 이렇게 보조개 들어가는 이 매력점 있죠. 이것도 한번 감춰볼게요. 어, 컨실러 썼는데도 커버가 안 되네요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해요. 바로 지금 손으로 이렇게 두들기게 되면 손이 이걸 다시 지우게 되잖아요. 아직 밀착이 안 됐기 때문에. 그래서 컨실러가 지워집니다. 그러면 또 해야 돼요. 시간을 좀 놔두셔야 돼요. 컨실러 찍어 놓고 뭐 눈썹이라든지 다른 메이크업을 좀 하시면 이 컨실러가 약간 굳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러고 나셔서 이걸 다시 한번 마무리하시면 얼룩짐 없이 완벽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. 컨실러 썼을 때 가장 큰 문제가 이렇게 티나는 거예요. 뭐 붙여놓은 것 같잖아요. 다시 컨실러를 발랐습니다. 제가 그리고 이 브러쉬로 눌러서 핍니다. 어떤 효과가 있냐면 처음에 발랐던 컨실러는 밀착이 돼 있고요. 힘을 안 주는 거죠. 두 번째 바른 컨실러가 이 브러쉬 이용해서 피부에서 경계를 없애주는 겁니다. 귀찮아도 하셔야 돼요. 이건 정성이에요. 이런 정성이 없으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올라오는 이런 잡티는 그냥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건성건성 대충 하시면 이건 안 돼요. 힘 빼가면서 위에 발랐던 컨실러를 이렇게 피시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브러쉬를 이용해서 마무리하시면 없죠. 컨실러는 얼굴 전체 좀 넓게 쓰는 건 좀 편합니다. 그냥 누르고 쿠션 파운데이션 바르면 되지만 화장 다 하고 나셔서 한 번 더 눈에 거슬리는 이렇게 한두 개 있는 잡티는 조금 신경 쓰셔야 돼요. 시간 두시고 브러쉬도 누르시면 경계도 없습니다. 예, 다 감췄어요. 이러니까 컨실러 한번 쓰신 분들은 절대 컨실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.